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찬송하며 나아가는 인생항해. The life of the sailing with praising the Lord. 예. 아, 반갑습니다. 제가 그 한국을 떠나온 지가 42년 됐습니다. 42 years ago I came to America. Like through the Hawaii, like Honolulu Airport and the LAX. So long time, but it's like just one moment when I look back on my past. 이렇게 보니까 참 지나간 것 같아요. 그때 그 시절에 본 우리 앞에 계신 우리 저희 집사람하고 또 공교롭게 이름이 똑같아요. 이영경이 돼가지고 그때는 아주 제가 처음 봤을 때는 코 찔찔한 그런 학생이 아니라 학교 다니기 전인이었으니까 그때 그 본 그 아주 어린아이 소녀를 지금 제가 처녀인 줄 알았더니 처녀가 아니고 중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참 세월이 너무 빨리 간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아, 그때 제가 고등학교 그 시절에 제가 즐겨 듣던 가스펠송은 아니고 팝송이라고 그러죠. 그 Sailing, 그 로드 스튜어트, like 그 곡이 있는데 제가 지금도 그 곡을 좋아해요. 그 팝송이지만 한번 보세요. I am sailing. 그 노래가 밤에 그 0시의 다이얼, 밤의 다이얼 그 할 때 그 노래가 이렇게 펼쳐지게 되면요. 그 노래가 아주 마음을 구성지게 해요. 구성지게. 우리 이경희 집사님이나 우리 이제 그 시절에는 밤의 다이얼, 0시의 다이얼을 우리 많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I am sailing, I am sailing, home again, cross the sea. 그 노래가 허공을 이렇게 치면요. 굉장히 마음이 애절한 거예요. 이게. I am sailing, stormy water to be near you, to be free. I am flying, I am flying like a bird across the sky. I am flying, passing high clouds to be with you, to be free. Can you hear me? 여기서가 아주 클라이맥스인데 Can you hear me? Can you hear me? Through the dark night far away, I am dying, forever crying. To be with you who can save.
Oh Lord, to be near you, to be free, oh Lord. 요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소개한 겁니다. 우리가 한번 복음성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복음성가적인 가스펠한 메시지를 담고 있잖아요. 한번 집에 가셔가지고 로드 스튜어트의 그 I am sailing을 한번 들어보세요. 굉장히 그 마음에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게 인생 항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어디를 가냐면요. 오늘 우리 한국말 성경에는 소원의 항구라 그러는데 소원의 항구라기보다는 하나 천국이에요. 천국. The desired heaven. 우리가 가고 싶은 천국, heaven. 그러니까 내가 지금 지나간 2, 3년을 보면서 저희 어머니 돌아가셨죠. 저희 아버지 돌아가셨죠. 수많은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 다 돌아가셨죠. 그분들에게 제가 받은 영향이 얼마나 많은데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 근데 사라졌느냐? No. They are in heaven. They are in heaven. 공동묘지에 있는 게 아니에요. 공동묘지에 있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사실. 하늘나라 계신 거예요, 하늘나라. 우리는 그곳으로 지금 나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 인생은 한 조각의 자그마한 배를 타고 망망대해를 향해 항해를 하고 있습니다. We are now sailing. 인생의 바다를 건너는데 항상 따뜻한 날씨에 순풍만 부는 게 아니에요. 어떤 때는 폭풍우가 다가오고 사나운 무서운 파도가 와가지고 배가 뒤집혀지기도 하고 암초에 부딪혀가지고 배가 파손이 되기도 하고 어두운 밤에 빙산과 충돌해서 배가 크게 망가져서 침몰되기도 합니다. 오늘 노래 가사대로 I am dying, forever crying. 인생길이 너무 힘들어서 그 순간에는 내가 이게 영원히 이게 끝나지 않을 것 같다. I am dying. I'm forever crying. 너무나도 애절하게 통곡을 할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방향을 잃고 이리저리 표류하거나 파손되는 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것이 인생의 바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107편 23절 24절.
23절 24절, 23절 24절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선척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영업하는 자는 여호와의 행사와 그 기사를 바다에서 보나니. 장사하는 사람들, 사업하는 사람들, 그런 계획을 세워야 되고 자기가 지금 팔고 있는 물건의 여러 가지 성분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되고 바다에 또 배를 나가는 sailor들은 물, 때와 장소와 시간과 자기의 모든 계획을 세밀하게 짜서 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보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 가정, 직장에서 우리는 어떤 것들보다도 하나님을 먼저 생각해야 되고 하나님을 먼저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일하시고 계심으로 그리고 하나님 자신을 끊임없이 드러내십니다. 배를 띄우는 자는 배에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천문학자는 별을 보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집을 짓는 자는 건물을 지으면서 땀을 흘리면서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가정주부는 집안 일을 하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터에서 하나님을 봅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삶의 현장, 우리의 살아가는 그 일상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보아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까? 눈에 보이진 않지요. 우리의 육안의 눈으로는. 그러나 우리가 영의 눈을 떠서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함으로. If we want to see God, we should give thanks and praise the Lord. By thanksgiving and praise, we can see God in our spirit. Any creature except a human being cannot praise God. Only we are human being. Only we can give thanks to the Lord. Then we can see God. 오늘 우리 본문 앞뒤로 21절, 31절 한번 보겠습니다. 31절, 31절, 21절 똑같은 말씀인데요. 여호와의 인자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이한 일을 인하여 그를 찬송할지로다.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을 인하여 감사 찬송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 찬송하면요, 신기하게 하나님이 보여요.
하나님이 보여요. 하나님을 아무리 보라고 소리를 꽉꽉 지르고 보려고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안 되다가도 하나님께 무조건 감사하고 감사하고 찬송하다 보면 눈에서 자기도 모르게 눈물이 나면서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믿습니까? 어저께 우리가 시편 34편 1절을 읽었는데 1절부터 10절까지 읽었는데 다윗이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그를 송축함이 내 입에 계속하리로다. 다윗은 지금 하나님을 볼 수 없는 상황이에요. 적국에 도망가서 또 적국에서 또 자기의 신분이 발각이 돼가지고 아기스 왕 아비멜렉 왕에게 자기의 생명을 구걸하기 위해서 침을 질질질질 흘리면서 미친 척을 하면서 그래가지고 간신히 거기서 살아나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여호와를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무슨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송하고 감사냐. 우리 같으면은 하나님을 어떤 면에서는 저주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뒤도 안 돌아보고 배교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I will extol the Lord at all times, and His praise will always be on my lips. 지금 마음은 하나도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입만이라도 하나님께 찬송할 수 있지 않냐. 그렇게 해서 찬송하니까 34편 2절, 3절, 4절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만져주셨고요. 다윗의 모든 환난을 벗어나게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살아가는 인생, 미안한 얘기지만 저주받은 인생입니다. 하나님을 봐야 됩니다. 하나님을 봐야지 우리는 인생길을 좌초하지 않고 성공적으로 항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왜 두렵고 불안하고 염려가 있느냐? 하나님이 지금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내 마음의 걱정과 불안과 염려와 근심으로 가득 들어찼기 때문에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사방에 염려와 걱정과 그렇게 될 만한 환경적인 부정적인 것밖에 안 보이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 항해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북극성이에요. 북극성을 뱃사람들은 길을 잃어버리려고 할 때마다 아, 저기 북극성이 있구나. 저걸 찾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모든 항해를 맞추는 거예요. 언제 어디서나 북극성은 같은 곳을 기준을 잡아주기 때문에 우리가 흔들리는 우리 인생길, 인생 항해에 흔들리는 순간이 찾아올 때마다 흔들리지 아니하시는 북극성과 같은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는 길을 잃어버리지 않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 시편 119편 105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저는 이 말씀 읽으면서 맨 처음에 참 이해가 안 가는 게, 아니 주님의 말씀이 내 이마 위에 내 머리 위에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은 그 깜깜한 공간을 지나갈 때 저 10걸음 20걸음까지 보면서 잘 나갈 수 있을 텐데 왜 하필이면 내 발의 등이냐 말이지. 내 발의 등이니까 바로 다음 걸음밖에 모르는 거예요. 다음 걸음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더 멀리 보여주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깊고 넓으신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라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우리를 다음 걸음만 보게 하시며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빛 되신 주 내 길 인도하시네. 주님의 말씀만 의지하고 나가는 겁니다. 빛을 놓치게 되면, 주님의 빛을 놓치게 되면, 주님을 잃게 되면은 우리는 이 영혼의, 이 세상의 흑암 속에서 수없이 많은 흑암의 쓰레기들을 우리는 먹어치우게 되므로 우리는 죽어가게 됩니다. 캐나다의 한 해변에서 발견된 큰 고래가 있었는데요. 고래가 길이만 14m, 몸무게 28톤, 28톤. 얼마나 큰 고래입니까? 그 고래가 간신히 구조가 돼가지고 해변에서 전문가들이 보니까 지금 아직 죽지 않았어요. 숨이 붙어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살려보려고 애를 썼는데 하루도 못 버티고 바로 그 다음날 죽고 말았습니다. 왜 죽었느냐? 배를 갈라보니까 뱃속에 해양 쓰레기들로 가득 들어찼다는 거예요. 어망, 로프, 장갑, 인간들이 버린 다양한 해양 쓰레기들이 그 배 안에서 150km나 발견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먹이를 제대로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무게가 정상적이지 못하니까 그렇게 말라서 결국 죽게 되었던 것입니다. 전문가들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향유고래는요, 바다 깊은 곳에서 입을 벌리고 있으면 바닷속에 있는 모든 조그만 물고기들을 다 진공 청소기 빨아들이는 것처럼 다 먹어 제끼는데, 이 엄청난 그 양의 쓰레기가 뱃속에 가득 차니까 그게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인생을 항해하며 나갈 때 제가 요즘 느끼는 것은 아무거나 우리가 빨아들여서는 안 된다. 제가 몇 번 몇 번 그 얘기했는데, 제가 요즘에 한국, 특별히 이 미국에 살면서도 이게 참 문제가 된 게 뭐냐면 한국 정치가의 여러 가지 일어나는 일들, 어떻게 보면 소설보다 재밌잖아요. 그거 읽으면 영적으로 도움이 안 돼. 딱 끊고 나니까 한 2주 됐는데 딱 끊고 나니까 너무 편해. 우리 인생을 항해하면서 나아갈 때 아무 생각이나 받아들이지 마세요. 마귀가 던져주는 생각들 생각 없이 받아들여가지고 우리 속에 꾹 담고 있으면 우리는 죽게 됩니다. 28절에 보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고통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러니까 우리는 부르짖어야 돼. 그게 세상 때가 세상 쓰레기들을 토해내려면요, 부르짖어야 돼. 부르짖어야 마귀가 떨며 도망가고 우리 안에 있는 마귀가 던져놓은 세상 쓰레기들이 다 토해져 나오게 되고 비로소 우리는 인생 항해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25절 26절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명하신 즉 광풍이 일어나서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저희가 하늘에 올라갔다 깊은 곳에 내리니 그 위험을 인하여 그 영혼이 녹는다. 하나님 말씀이지만 너무 리얼하죠, 그죠? 나 이렇게 리얼한 하나님 말씀은 처음 봐. 항해를 나갔는데 큰 폭풍을 만났는데 그 물살이 얼마나 강풍이었으면 올라갔다가 그 한 몇십 미터 올라갔다가 다시 그냥 내동댕이 치는 그 시간을 당하면 사람들의 그 선원들이지만 아무 그 혼이 얼얼해가지고 얼이 빠져요. 혼이 빠져. 그럴 정도로 우리 인생 항해 속에서 그런 시간을 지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가 있었지요. 없었다면 거짓말이겠죠. 그런데 그런 파도가 하나만 넘으면 그 다음에는 또 없느냐? 그게 아니에요. 하나 파도 넘으면 그 다음에는 또 다른 파도가 우리를 삼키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인생이에요. 그래서 27절에 보니까 저희가 하늘에 올라갔다가 깊은 곳에 내리니 그 위험을 인하여 그 영혼이 녹는도다.
아, 이제 끝이다. 나는 이제 끝났구나. 절망하고 좌절하고 희망을 잃고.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는 유익이 뭐냐? 우리의 혼이 깨져요. 혼이. 혼이 나잖아. 혼이 깨지니까 우리는 영만 남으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돼요. 믿습니까? 다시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되고, 그러면서 우리의 영혼이 평정을 찾게 되고 우리의 환경도 잔잔하게 됩니다. 광풍을 평정히 하사 물결로 잔잔케 하시는도다. 그래서 평안이 다시 찾아오게 되고 물결이 잔잔하게 되고, 우리 저기 지난주에 찬송했듯이 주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예전에 지나온 과거의 실패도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로 인도하기 위한 하나의 계획이셨구나, 섭리셨구나. 나에게 뼈를 깎는 아픔의 과정도 나를 성숙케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시라는 것을 그때서 깨닫게 되고 눈물을 흘려가면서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왜냐하면 내 혼이 다 깨졌기 때문에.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 그러면서 우리는 어디로 간다고요? 소원의 항구. 자, 한국말로는 소원의 항구인데 영어로는 To their desired heaven. 하늘나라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곳에 소원의 항구에 이르게 됩니다. 제가 2주 전에 말씀드렸죠. 멀린 캐로도스 목사님이 환상 보다가 한여름날, 뜨거운 여름날 갑자기 어둑어둑해지며 주변에 구름이 가득 들어찼는데 땅에서부터 시작해서 저 구름까지 사다리가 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면서 길을 잃고 헤매고 찬양의 사다리를 잘 타고 올라가다가 주위 환경에 눈이 팔리고 겁을 먹게 되니까 미끄러져서 곤두박질을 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우리는 풍랑을 만날 때 오직 하나님만, 아까 우리가 선한 능력으로 할 때 오직 주만 의지하리. 그게 그냥 찬송가 가사니까 입술로 그냥 단순히 부르면 아무런 그게 느낌이 없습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오직 눈 질끈 감고 다른 거 쳐다보지 않고 주님만 오직 주만 의지하리, 오직 주님만 바라보리. 그리고서 찬송하면서 감사하면서 눈에서는 눈물이 나더라도 그러면서 찬송의 사다리를 붙잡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하나님의 소원의 항구, 소원의 천국을 향해서 올라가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마침내 빛나고 빛나는 하나님의 소원의 항구인 천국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찬송하며 살다가 찬송하며 천국에 올라갑시다. 우리가 이 땅에 마지막 숨을 거둘 때에, 우리가 마지막 숨을 거둘 때에 느끼게 될 것은 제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내가 지금 그렇게 내 마음을 쏟고 있는 내 성공, 내 업적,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 그런 거 하나도 남지 않습니다. 다 날아갑니다. 모래알같이 빠지고 물거품같이 사라지게 됩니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그때 마지막 순간에 양로원에 아마 누워있을 것 같아요. 양로원에서 누워있으면서 느끼게 될 것 같아요. 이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근데 그때 우리가 유일하게 하나님께 들고 갈 수 있는 거 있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을 사랑하며 했던 나의 감사 찬양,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왔던 것만이 내 영 속에 남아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사랑만이 영원히 남습니다. 사랑만이 영원히 남습니다. 사람들은 죽는 순간 후회를 해요. 내가 그때 좀 더 그 사람을 좀 더 사랑했더라면, 내가 그때 그 사람을 왜 용서하지 않았나? 용서했더라면은, 내가 그때 좀 더 하나님을 감사 찬양하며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며 했더라면은 그렇게 후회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 항해에서 하나님께 감사 찬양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소원의 항구, 천국에 이르게 되도록 나아가십시다.
아멘.
자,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는 지금 인생 항해 중입니다.
금방 끝나게 될 인생 항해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이 항해 기간 동안 하나님께 감사 찬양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아무리 우리의 환경의 파도가 우리를 몰아닥칠 듯이 우리를 삼키려고 해도 눈 질끈 감고 주님만 감사하고 찬양하며 찬송의 사다리를 타고 나가며 나가며 나아갈 때 소원의 항구에 무사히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와 우리에게 있는 감사와 찬양의 영이 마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